이야, 진짜 성채다, 성채. 그들만의 왕국이네, 여긴 정말로.
돈 많이 벌어야 돼. 집 살라면.
여기가 매매 한 10억 후반 하나? 물론 뭐 평수나 그런 거 하죠.
여기? 여기 19억 하지 않나? 20억인가?
아휴, 19억. 야, 근데 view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게 진짜 그냥 이렇게 찍고 있는데 멋있어 보이긴 한다. 뭔가 뒤에 약간 산 같은 거 있을 것 같은 느낌?
여기? 이게 존나 여기 잼민이들 너무 많아가지고. 아 진짜 존나 여기 개긴장해야 돼. 막 갑자기 막 외발 자전거 타고 튀어나온다니까.
아, 약간 자란이들처럼.
아니 외발 자전거 타는 애들이 있어. 서커스단도 아니고.
그러니까 여기에 사실상 집이 자가로 있는 사람들은 언제든 팔아서 무슨 뭐 우루스건 페라리건 다 살 수 있는 사람들이라는 거 아니야?
장사지. 아니 이미 있어. 여기 지하에 개 많아 페라리랑.
어이구야.
조심했어요.
야, i8이니까 바로 이렇게 비켜주는구나.
우리 방금
원래 딸배들 이런 거 막 그냥 똥차들이면 그냥 무시하고 지가 먼저 가잖아.
설마 데크 1에서 데크 2 올라왔고 이제 데크 3층이거든? 데크 3층이 우리 동 1층이랑 이어져.
아,
이거 못 해보니까 나중에 영상 보고 복귀해. <laughs>
내가 탈 일이 얼마나 있을까나 싶다. 그니까는 씨파 그냥 네가 타는 걸 돈은 다 내가 내고.
그렇게 해.
근데 당장 너도 뭐 롤스로이스 그런 거 얘기하기 전에 마이바흐 샀잖아.
그게 뭐 내 돈이냐?
아니 근데 사실상 네가 타고 싶으면 언제든 탈 수 있는 거야. 오,
아, 그건 그런데. 근데 진짜 그건 없는 거라. 650, S650은.
뭐가 없어?
마이바흐는 많은데
음. 최신 거라 그래?
S650?
어.
뭐 최신 거여서 그런 것도 있고 존내 비싸잖아 S650.
근데 한강뷰가 안 보이잖아. 얘 한강뷰 아니야?
아니야.
아, 구려졌네. 다운그레이드 했구만, 다운그레이드.
썰어봐. 이거 칼도 이거 뭐, 어? 나 사시미 같은데? 모양이.
뭐? 독일산 부처나이프. 지금 찍고 있는 건 부채살. 이거는 살치살. 여기는 딱 레어로 했어.
음,
뜨거, 씨발.
이것도 다른 살이야?
아니야, 이것도 살치살이야. 참고로 한우가 아닙니다. 미국산입니다.
아! 광우병 걸리는 거 아니냐고.
원래 스테이크. 아, 씨발. 좆됐다.
광화문 촛불 들고 바로 가. <laughs>
좆됐다.
음, 음.
어? 고기가 크다 그러면 이걸로 잘라 먹어. 칼 존나 귀엽지?
이것도 독일제야?
이거? 이거 모르겠다. 선물 받은 건가? 기본적으로 간 다 돼 있으니까 그냥 먹고 소스나 와사비 올려서 먹어도 되고.
그냥 한번 마셔. 이게 무슨 쌀이라고 그랬지?
그럼 부채살, 여기가 살치.
화질 좋지.
화질은 좋은데 이거 악보가 존내 빠았는데.
소스 네가 만든 거라고?
먹어봐. 찍어 먹어.
막 그 음식점 가서 하면 그 소스 막 잘 안 찍히던데 소고기들은.
맛있지?
응, 안 먹었어?
아니, 물 아까 새로 했잖아.
음.
흰게 막 힘줄 같은 건가?
응, 부채살은 원래 가운데 힘줄이 있어서.
안 보일 것 같아.
달라고?
배 안 차면은 라면도 하나.
맨날 나갖고 라면 먹는 거.
말돈 소금 갖고 와.
소금.
소금도 말돈 소금 있거든?
이거 나머지 거
아니, 이거 논스모크지?
응.
단맛이 특징인 소금이야, 이거. 영국의 말돈 지역에서 나는 소금이야. 살짝 올려서 먹는 고기.
음.
와사비 올려가지고.
소금에서 단맛이 나면은 설탕의 존재 가치가 사라지는 거 아닐까?
기본적으로 이제 소금 맛인데 보통 소금이 먹으면 끝에가 좀 쓰거든?
음, 음.
일반적으로 천일염 같은 거는. 근데 이거는 은은하게 달아.
음.
올려 먹는 거랑 그렇지만 여기 와사비.
그렇게 먹어.
소금 맛이 되게 특이한데?
어? 소금 맛있지? 아, 많이 안 짜지 않아?
안 짜고 약간 뭐라 해야 되지? 고급스러운 맛?
응, 맞아. 존나 비싸 이거. 만 얼마야? 이렇게 이만큼이야. 결정체야.
음. 소금 모양이 진짜 무슨 막 보석 같은 것들 원석 같아.
응, 맞아, 맞아. 사실 암석이니까.
살치살은 중간에 그 힘줄 같은 게 없네.
없지.
이거? 이거는 트레이더 조스에서만 파는 소스거든.
그 이마트 트레이더스 거기?
아니? 미국 이거 직구했어.
아, 한국에서는 안 파는 한국 트레이더스에서?
아마 트레이더 조스는 한국에서는 안 팔 거야. 소스가 또 존나 많아.
이거는 뭐야? 이거 화란이가 한 거라며.
이거?
이거.
이거? 마늘종이랑 오븐에 넣고 구운 거야.
고소하네, 담백하고.
그래서 한우 쓰는 데는 없으니까.
그러고 보니까 그럼 신기하네. 왜 맨날 한우가 좋다 비싸다면서 스테이크 집들에서는 한우를 안 쓸까?
한우는
비싸게 받아 먹잖아.
화로에서 그냥 딱 구워서 바로 먹기 적합한 고기고 기름이 엄청 많잖아. 스테이크는 조리가 되게 많이 된단 말이야.
스프 두 개 버려?
당연한 소리를 하냐? 어?
짤까봐.
어?
짤까봐.
짜면 물 더 타면 되잖아.
물 버렸다. 내
많이 버릴 것 같은데 좀. 괜찮아.
짠 건 물을 부어서 이렇게 되돌릴 수 있지만 한강이 된 거는 되돌릴 수가 없어.
그러니까 내 말이 그 말이라니까. 근데 하란이가 입맛이 엄청 짜게 먹어.
짜게 먹으면 한강라면을 안 끓이잖아.
그래서 혼자 먹을 땐 잘 끓여. 혼자 하나 끓여.
오빠 한강 라면 아니잖아.
응?
한강 라면이었어? 둘이 먹을 때?
내가 그래서 안 짜, 나 엄청 싱겁게 먹잖아. 그래서 잘 먹잖아.
아, 너는 너 맵게 먹잖아.
거짓말하네.
아니 몇 개는 먹는데 내가 싱겁게 먹거든.
오, 약간 청양고추 냄새인가? 오,
어, 진짜 존나
향기로운데?
청소 2개 넣었는데 하나 더 넣을까?
암살 라면이거든.
<laughs> 자객이네.
칼이 존나 이거. 이거 부드러워서
응? 이거 라면이랑 같이 먹으면 맛있겠네.
그래야지. 수저가 없는데?
매워?
응? 맛있어. 아 존나 매워.
<laughs>
싱거워?
그냥 딱 좋아. 존나 맛있다. 일부러 고기를 잘게 잘랐어. 먹으라고. 이거 봐.
약간 돼지목에 진주목걸이 아닌가?
고기 존나 이쁜데? 사진 잘 나올 거야.
라면이랑 조합이 좋은 건가?
올라오면서 양재에서 형 줄라고 고기 사서 어제 고기 손질 다 해놓고 아침부터 수비드 해가지고 한 거야.
수비드가 숙사인가?
수비드가 저온, 물 저온에서 조리하는 거야.
설마 그 수비드 할 때 수가 설마 돈 숫자야?
아이 미친.
아, <laughs> 아 그래?
수비드 프랑스어일걸?
난 또 우리나라 약간 김치식 약간 그 있어 보이는 <laughs> 단어들 있잖아. 설마 그거였나 내가 생각했네. 하도 요새 수비드 수비드 거리니.
응.
<laughs> 잠시만. 네. 수비드가 아니다. <laughs> 아예 딱 사전에 적혀있네. 그러니까 저렇게 생각하게 만든 약간 우리나라 그 김치 단어들 있잖아. 그런 게 문제야, 그런 게. 네 마음대로 해봐. 네가 전문가니까 나는 먹기만 하잖아.
탔어. 마늘.
아니 속은 하나도 안 구워진 것 같은데 속은 빨간 거 그대로인데?
먹어 그냥.
<laughs>
도마 탄다 도마 타.
두 개 나왔지.
어?
뽑기?
아니 몰라.
두 개 있지.
두 개 있네. 하나 먹어야지.
이게 오메가3들 있잖아.
연매 어?
이런 오메가3들의 단점이 뭐냐면은 먹을 때는 그냥 별 느낌이 없어. 근데 이제 트름할 때 이거 먹고 나서 이제 올라올 때 비린내가 진짜 지려.
이거 그러면 먹으면 안 돼. 왜냐면 이게 혀에 기름이 다 스며들거든? 그래서 오메가3 먹고 나 계속 지금 오메가 향이 계속 나.
근데 이거는 응.
아니, 지금 레모나 향 난다며. 그러니까 오메가 향이나 레모나 향 먹은 네가 얘기를 해봐.
레몬. 나는 레몬.
레모나 향이 나긴 나.
아, 그래? 그러면 먹을
조금만 먹어봐.
뚜껑 열려있어. 뚜껑 열려있어.
괜찮으면 먹고 생각보다 괜찮은데.
이 정도?
어?
개미 눈곱만큼 먹는.
이 정도?
아니, 좀만 먹어. 한번 먹어. 맛만 봐봐, 맛만. 기분 좆같아, 근데 기름 먹는 느낌이.
그래?
나쁘지 않아? 나는 괜찮아.
괜찮지? 어때요?
진짜 기분 좀 족같다. 뭔가 맛은 있는데 약간 물질, 그러니까 뭐 씹는 느낌이나 이런 게 없으니까는 스며드는 느낌?
뭔가 아니, 물도 아니고 그냥 흡수된다니까.
근데 괜찮죠, 생각보다. 그 기존의 오메가보다 괜찮죠?
아, 그 오메가 비린내는 안 나는데 약간 화장품 삼킨 느낌?
레몬 냄새.
<laughs>
냄새 계속 난다니까 입에서.
헤드메이너 없다고? 네가 잘못 알고 있는 거 아니야? 센스에 입점된 이후로 썼다며. <laughs> 얘네가 입점된 브랜드 그렇게 쉽게 없애는 데는 아니거든.
없어졌어, 없어졌어.
쟤네가 무슨 디올이나 셀린느처럼 뭐 in-store만 판매하고 그런 브랜드는 아닐 텐데. <laughs> 잘못 본 거 같은데?
엄마는 외계인 왜 이렇게 조금 조금 준 것 같지?
아니, 맞아, 맞아.
그치?
대신 좀 깊게 있지 않을까? 이게 엄마는 외계인. 아, 민초 저거 치약을 왜 돈 주고 사 먹냐고.
그러니까 씨발.
아, 그러면 치약을 먹지. 치약이랑 맛이 다르다. 그거 맛있죠, 샤로카.
근데 나 루이비통 이 거래를 튼 거 자체가 존나 약간 긴가민가 하더라 약간.
왜?
아니, 일반적으로 루이비통은 편집샵 같은데 어카운트를 아예 안 주니까.
그러니까 거기서 어떻게 루이비통을 하지? 어떻게 뚫은 거야?
그러니까 그게 존나 신기해. 내가 너한테 얘기했던 거 같은데? 아무튼 그거 아니 이제 그 왓츠앱으로 누가 연락이 온 거야. 이게 그 트리오 메신저 백.
메신저? 세 개 다 각 개별인 거지 이것도?
그러니까 이거 딱 분리하면 돼. 이거를 딱 분리하면은, 아, 이거는 이렇게 연결이 돼 있긴 한데 뗄 수는 있지 이거. 그걸로 뗄 수 있어.
이것도 여기 다 뗄 수 있네 이거.
응. 그거 떼면 이렇게 다 떼지는 건데.
이거 떼서 이제 저기 문신 국밥 돼지들이 들고 다니는 것 마냥
응. <laughs> 아, 그 클러치로.
들고 다니면 되겠네.
그럴 수 있지.
사이즈 딱 그거네. 생각보다 존나 그렇게 안 튀는데? 봐봐 이거.
그지? 엄청 밝았거든? 그 이미지로 봤을 때는.
생채가 훨씬
근데 그렇게 안 밝네?
그러니까는 그 저 아까 카드 지갑 같은 것도 그렇고 요 시리즈들은 사진은 되게 밝은 색상으로 나와갖고 좀 날티가 났는데 실제로 보니까는 좀
중후하고 괜찮은데 진짜 생각보다?
그리고 무엇보다 일단 저 모노그램 로고들이 들어가 있으니까 이번 시즌 그 룩북 내가 보여줘서 알잖아. <laughs> 완전 개판으로 낸 거. <laughs>
최악의 시즌이 되지 않을까. 여자 건 괜찮던데 남자 게 좀 별로였어.
그거 남자 거 아니야?
이거?
이거는 이번 21 SS. 이건 SS 컬렉션 제품이지.
예쁜데?
예뻐?
FW도 내가 룩북 민규한테 다 보내줬는데
다 봤어. 나 엄마도 다 보여주고 다 같이 봤어.
그거 이제 오더 지금부터 가능하다 하더라고.
이게 니트예요?
그 안에 니트가 뭐 좀 애매해.
아, 맨투맨.
맨투맨인데 근데 약간 재질이 약간 수건 재질 같다고 그래야 되나? 니트 재질 같다고 그래야 되나? 좀 신기하더라고.
저기 그 맛집 투어하신 거
이게 그 뭐 공식 홈페이지 명은 싹 마랑인가 이러는데 우리가 색이라고 부르는 그거 있잖아.
그치?
그러니까 SAC더라고 스펠링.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는 이걸 싹이라고 하는지 모르겠는데 우리는 막 예전에 슈프림 뭐 그런 색 같은 거 있었잖아. 우리 색이라고 하는데 이게 전에 프라그먼트 콜라보로 해가지고 이거랑 거의 똑같이 나온 제품이 있었거든.
응.
근데 그거는 이제 정가에서 프리미엄이 훨씬 붙었었다 하더라고. 못 구해서 안달이어갖고. 그래갖고 구매했는데
퀄리티 쩌네. 여기에는 트리오에서 막 그런 거 작아 빼서 다는 거야. 괜찮다. 그지? 귀엽다.
방금 그렇게 네가 여기에서 저 트리오에서 이런 걸 빼서 달면 되는 건가? 막 그런 생각을 하는 사람이 잘 없는 것 같아. 그냥 그대로 이제 할지.
이게 그거네. 방독면 주머니네.
<laughs> 에이.
어?
일단 이게 메인이지.
아이씨, 무슨.
집이다, 뭐.
이것도 약간 그 이미지로 봤을 때는 좀 난 좀 애매하다고 봤는데 그냥 사진 찍어서 보고 하니까는 딱 그 모노그램이라 해야 되나? 그런 로고들도 눈에 확확 띄고 그러긴 하더라고. 진짜 살 게 없었어. 21SS 그 컬렉션북 보면은.
진짜 없긴 없던데.
그나마 그냥 될만한 거.
잘 골라왔다. 금액이 세서 그렇지.
아.
이거는 뭐야, 사이즈가?
이게 미디움.
작아 보인다 했어.
근데 정핏으로는 186 모델이 M 사이즈였더라고.
나랑 비슷하네? 모델.
스펙 비슷하지.
내가 이번에 입고 나와볼게.
아, 이게 그거네? 리버스로 막혀있네? 여기서 또 버질이 지랄을 해놨지? 그냥 박아도 되는 거. 꼭 어?
아니, 약간 자기 디자이너다.
리버스로 이거를 이렇게
그 디자이너 물이 좀 든 거야, 우리 버질이도. 어?
꼭 이렇게 했어야 했나?
모시고 테스트를 해서 완성한
중국 부자 같은 느낌?
<laughs>
부대찌개라고 했거든요.
여기에 이제 그 일수 가방 들어야 되는데.
그 클러치 트리오백에서 그거 딱 한 다음에 빼가지고.
그래, 이거 이렇게 딱 이렇게 들어야 돼. 끝에 잡고 들어야 돼.
아, 그 맛이야?
어?
어, 그 맛?
어.
슬리퍼 신고.
더 맛있다고 한 건지. 예, 그분들이 갑자기 궁금해지면서 저희가 그분들의 테스트 과정을
털이 없는 부클레 같은 느낌?
내가 그때 내가 방금 그랬잖아. 이거 약간 니트라고 하기도 애매하고 맨투맨이라고 하기도 애매하고 약간 막 타월 같은 재질이기도 하고 좀 특이하다고.
아, 이거 그 발 밑에 까는 발수건 같은 느낌. 그지?
뭔지 알겠다.
봐봐.
되게 궁금했어요, 저희가.
규조토 매트 대신에 이거 깔아놓으면 되겠는데?
어떤 분들이 그 부대찌개 완성될 때까지 한 50여 차례 테스트를 했다라고 사장님께서 지세의 오케이를 해주신 데는 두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저거를 왜 거꾸로 박아놨을까? 하여튼간에 버질 이 새끼도 존나 반골이다.
잘했어.
그러니까 이거는 좀
그만하자라는 의미.
공식 이미지보다는 실제로 봤을 때 그런 LV 막 모노그램 로고 같은 게 좀 많이 눈에 띄기는 하더라고.
이제 뭐 이 정도 했으면 됐지 하고.
어차피 루이비통 사는 사람들은 뭐 이 정도 가격대 같은 거 다 생각을 하니까
예쁘긴 한데.
어느 쪽이었습니까?
아씨.
진짜 만족스러워서 오케이였습니까?
하여튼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루이비통
아니면 이제 그만 먹어도
뚫은 거지. 그러니까 이제 샤넬, 에르메스, 루이비통 중에 절대 뚫지 못할 거라 생각했던, 약간 오프라인 진짜로 유럽 돌아다니면서 뚫지 않으면 못 살 거라 생각했던 브랜드 하나를 뚫은 거지.
좆됐다 이제.
근데 진짜 샤넬, 에르메스는 <laughs> 진짜 답이 없을 것 같아. 그거는
맛.
가방을 씨발 본격적으로 루이비통 존나 해서 해버릴까 이거를? 왜냐면 가격 경쟁이 존나 좋거든.
블라인드 테스트입니다. 지금 여기에 세 종류의 부대찌개가 있습니다.
백화점에서 그 돈 주고 사느니?
세 가지 부대찌개를 다 드셔보신 이후에 제일 맛있는 부대찌개를 하나 먼저 골라주십시오.
온라인에서 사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나쁘지 않은 것 같아.
그거 하나 하고,
그러니까 그 요새 내가 막 이제 프라다라든지 막 그런 거 올렸을 때, 보테가라든지 이런 거 올릴 때는 별 반응 없었던 내 인스타그램 막 아는 여자애들도 루이비통은 <laughs> 이거 올리니까 DM으로 와 이거 이쁘다 이거 이쁘다 이지랄 하더라고.
테스트에서 제가 부대찌개가 있으면 예.
그냥 걔네는 이 모노그램 로고에 눈이 돌아가는 것 같아. 근데 뭐 그게 어쩌겠어. 그게 명품의 그건데.
아, 이게 좀 너무 유행템으로 가고 있어.
음,
이게 버질이 빨리 은퇴하고
음.
그 여기 인형 달 때부터
좀 클래식이 다시 돌아와야 돼. 아니야, 그거는 어?
인형?
이번에 루이비통 저기 옷에 인형 존나 달아놓은 거 있잖아.
작년에
뭐 당근이랑 뭐 그런 거 말하는 건가?
당근도 있고 뭐 토끼도 달고 막 지랄 존나 하지.
자켓에 인형 엄청 큰 거 인어로.
일단은
근데 나는 이거보단 저게 더 예쁘더라.
뭐가?
저.
아, 이거는
이거?
좀 다르기는 한데.
아예 다르지. 이거는 약간 완전 여성용이라고 그래야 되나 이거고, 이거는 약간 남성. 아무튼 이제 루이비통 뚫었으니까 샤넬 에르메스. 아, 이 친구들 어떻게 뚫느냐. 그게 약간 이제 앞으로의 목표가 아닐까.
에르메스는 솔직히 의미 없고 인터넷에서 사는 사람이 잘 없거든. 에르메스 직구하는 거 아니면?
아니까 그건 거지. 에르메스를 사는 사람은 그건 거 같더라고. 샵에 없으니까. 국내에서 안 주니까.
아, 그치 그치.
가방 같은 것만 사려고 하면 안 주잖아. 이 새끼들이 그 꽁쳐놓고 안 주잖아. 그니까 사는 것 같더라고.
샤넬, 샤넬 에르메스도 갖고 오면 대박이긴 하지.
근데 샤넬 에르메스는 진짜 뚫을 데가 없는 것 같아. 뭐 루이자비아 로마가 예전에 샤넬 어카운트 갖고 판매를 했었다라고 하긴 하던데 그것도 과거 얘기고.
어,
루이비통은 약간 좋은 게 carryover 있잖아. 약간 그 포세트 액세스와 막 이런 거, 그런 것들은 꾸준히 오더가 가능하다 하더라고.
음,
하나, 둘, 셋 하면,
국내에서 정가로도 못 구하는 거니까.
가장 맛있다고 생각했던
콜라보 하는 것도
콜라보도 NBA 룩북 안 보내줬나?
어, 봤어 봤어.
그런 식으로 다 가능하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내가 슈프림하고 아마 또 할 거거든?
그러니까
또 할 수밖에 없어.
그건 좀 힘들지 않을까? 아, 뭐 본인은 이제 얘기를 했거든 나한테. 솔직히 내가 가격적인 면에서 크게 메리트가 없다라고 느꼈었거든. 아무리 내가 그때는 이제 루이비통 국내 VIP들은 한 10% 20%는 할인해주는 줄 알았어. 근데 아예 안 된다 하더라고. 국내 루이비통은 아무리 VIP고 VVIP고 할인은 절대 안 해준다고. 그리고 백화점에서도 여기는 이제 그 수수료 매장이 아니고 임대료 매장이어가지고 안 해준대. 그래갖고 가격 메리트가 없는 것 같다라고 내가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는 그건 이제 네가 판단할 문제지만 우리는 이제 약간 그런 뭐 콜라보라든지 약간 exclusive 제품들 그런 것까지 다 제공해 줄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이래갖고 그게 자기네들의 메리트다 이렇게 얘기를 하긴 하더라고. 만약에 슈프림 하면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 슈프림은 좀 안 되지 않을까.
되면 좋겠다.
맛과는 별개로 이 집 사장님.